2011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으로 동두천시 자원봉사자대회가 지난 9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부모회가 주최한 장애인부모 사랑의 일일찻집이 지난 12일 동두천 성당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13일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주관한 수해복구사업 추진보고회가 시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2월 둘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2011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으로 동두천시 자원봉사자대회가 지난 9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동두천시 자원봉사단체 및 자원봉사자의 노고를 격려하는 자리로 자원봉사 활성화의 선도적 역할 수행과 함께 나눔과 섬김의 정신을 실천하는 자원봉사활동 평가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오세창 동두천시장과 김성수 국회의원, 임상오 동두천시의회 의장 등이 자리에 참석했으며, 식전 행사로 동두천경찰서 무궁화 행복나눔 합창단이 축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본격적인 일부 행사에는 우수단체 및 개인 시상, 2000시간 이상 봉사자 메달 수여식과 다문화 가정 의료 지원을 위한 협약증서 전달식이 이어졌습니다.
20여 년 동안 범죄 예방을 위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또 아울러서 청소년들의 탈선 예방을 위해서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500여 전체 인원들이 열심히 하지 않았으면은 저한테 이런 영광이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대회는 한 해 동안 헌신적인 자원봉사 활동으로 표창을 수상한 수상자들을 축하하며 자원봉사자들의 우의와 화합을 다지는 유익한 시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 부모회가 주최한 장애인 부모회 사랑의 일일 찻집이 지난 12일 동두천 성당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따뜻한 관심으로부터 시작된 이번 사랑과 나눔의 하루찻집은 동두천시 지적장애인 가족지원복지기금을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전 11시부터 시작된 하루찻집은 끊임없이 몰려오는 발걸음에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많은 지역 주민들이 함께했습니다. 또한 오세창 동두천시장의 부인 최인숙 여사도 함께 봉사하는 등 많은 봉사의 손길 속에서도 분주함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루 찻집 메뉴로는 국수, 호박죽, 순대, 떡 등의 음식들로 마련됐으며 봉사자들의 정성스러운 손길로 만들어져 맛 또한 일품이었습니다. 이번 장애인 부모의 사랑의 일일 찻집은 맛있는 음식과 함께 동두천시 지적장애인 가족지원 복지기금도 후원하는 등 일석이조의 훈훈한 나눔과 사랑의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13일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주관한 수해복구 사업 추진보고회가 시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추진보고회는 2011년도 수해복구 사업을 총괄하여 보고하는 자리로 쾌적한 동두천시를 만들기 위해 2012년도까지 마무리될 수 있도록 대책 방안을 마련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날 오세창 동두천시장을 비롯해 총 20여 명의 담당 팀장들이 참여했으며 도시과 과장의 총괄 현황 보고로 추진보고회가 시작됐습니다. 총괄 현황 보고가 끝난 후 다음 순서로 수해복구 사업 분야별 담당 팀장들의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각 팀장들의 보고 후에는 시장을 중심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 해결책 마련을 위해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쾌적한 동두천시를 만들기 위해 열린 수해복구 사업 추진보고회는 시장님의 총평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추진보고회로 인해 각 문제점의 해결책을 마련하고 2012년도까지 원활한 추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